첫 번째, 일론 머스크, 테슬라와 스페이스X의 CEO로 그의 트윗과 발언이 비트코인 및 기타 암호화폐의 가격에 영향을 미칩니다. 두 번째, 마이클 세일러, 마이크로스트래티지 CEO로 그의 회사가 대규모로 비트코인을 구매한 사례로 유명합니다. 세 번째, 캐서린 우드, ARK 인베스트의 CEO로 그녀의 투자 전략과 비트코인에 대한 긍정적인 견해가 코인 시장에 영향을 줍니다. 네 번째, 차마스 팔리아피티아, 소셜 캐피탈의 창업자로 그의 투자와 발언이 암호화폐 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브라이언 암스트롱, 코인베이스의 CEO로 세계 최대의 암호화폐 거래소를 운영하며 코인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여섯 번째, 조지 소로스, 글로벌 투자가로 그의 투자 결정이 전 세계의 금융시장에 영향을 줍니다. 일곱 번째, 창펑자오, 바이낸스의 창립자이자 CEO로 트위터에서 830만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여덟 번째, 비탈릭 부테린, 이더리움의 공동 창립자로 트위터에서 480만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